이시형 씨가 전무였는데 평사원으로 발령이 났다는 보도가 일단은 있었어요.
굉장히 조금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전무가 하루아침에 평사원이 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시형 씨가 이천십 년에 다스에 입사를 했거든요. 입사를 해서 과장, 뭐 부장, 실장 이런 걸 거쳐가지고 전무까지 올라갔어요. 사 년 만에 전무였고 사실상 차기 어떤 그 대표가 아니냐라는 이야기까지 다 있었고 아마 내부적으로도 그렇게 받아들였을 것 같은데 갑자기 이틀 전입니다.
그랬죠.
이틀 전에 평사원, 다스 감사 법무실 소속 평사원으로 발령이 났습니다.
네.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간부가 평사원이 된 거죠. 이게 일반 회사라면 간부를 하다가 정년퇴직을 하든가 뭐 명예퇴직을 하든가 잘리던가 뭐 그렇게 되는 경우는 있어도 이렇게 갑자기 평사원이 되는 경우는 사실 뭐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발령이 났고요.
예. 없죠. 예.
지금 원래는 기획본부 산하의 전무 이시형에서 기획실, 인사, 노무실, 총무팀 뭐 이런 굉장히 알짜 부서들이 다 이시형 씨 밑에 있었는데 이시형 씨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평사원이 되면서 지금 저 기획실 같은 그런 부분들이 다 이제 사장 직속으로 지금 조직이 지금 개편이 된 상태고요.
음.
홈페이지 안에 있는 그 조직도에서도 이시형 씨 이름이 사라진 상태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라고 다스에 물어봤더니 답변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다.
어. 예.
우리도 뭐 발령 이유는 알 수 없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제 내부에서는 이제 지금 이제 검찰 조사가 본격화되고 있으니까 지금 이시형 씨가 사실상 경영권 승계를 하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지적들이 계속 나와 있었잖아요.
네.
사실상 다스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것이고 지금 다스는 이시형에게 물려주고 있는 단계다라는
그게 뭐 중요한 정황이었죠.
예, 그라는 정황들이 이제 있는데 그 부분을, 그 부분을 방어하기 위해서 이시형 씨가 뭔가 다스 내부를 장악한 흔적을 지금 없애고 있는 거 아니겠느냐라는 게 이제 다스 내부에서 조금씩 나오고 있는 얘기입니다.
예. 어. 예. 그 해석을 하려고 보면 그렇게밖에 할 수가 없는데 이제 와서 그거를 할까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보면 이제 오너가 재벌가의 아들들이면 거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 평사원으로 강등됐다라는 부분을 이전 대통령 측에서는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싶겠죠. 예를 들면 다스가 내 거라면 내 아들이 하루아침에 전무하다 평사원으로 강등이 됐겠느냐.
예.
이게 지금 이시형 전 전무와 관련해서 지금 뭐 비자금 조성이라든지 뭐 일감 몰아주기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좀 제기가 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런 물의를 일으켰기 때문에 그냥 평사원으로 강등한 거다. 결국은 다스는 내 것이 아니다.
음.
라는 얘기를 이제 하고 싶은 거죠.
네.
근데 지금 이제 저 부분은 뭐 불과 엊그제 이루어졌으니까 사실 그 전에 이천십 년부터 전무까지 초고속 승진할 때 그때 다스가 어, 이전 대통령과 관련이 깊은 것 같다.
그렇죠.
이전 대통령 것 아니냐라고 국민들이 다 생각을 하고 있는 <laughs> 상황인데 지금 저렇게 되면은 아, 아까 같은 예를 들면 다스가 내 것이 아니다라고 상징적으로 저런 이시형 전무가 평사원으로 강등되는 걸 얘기하기에는 이미 그건 이제 한참 버스가 떠나간 거죠.
예. 예.
그러니까 하려면 정말 이런 사태가 불거지기 훨씬 전에 그렇게 초고속 승진을 하지 말고 그냥 한 과장급이나 부장급 정도로 가만히 놔뒀으면 그런 의혹들이 그렇게 크게 제기가 되진 않았겠죠.
예. 시형 씨가 전무였는데 평사원으로 발령이 났다는 보도가 일단은 있었어요.
굉장히 조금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전무가 하루아침에 평사원이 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시형 씨가 이천십 년에 다스에 입사를 했거든요. 입사를 해서 과장, 뭐 부장, 실장 이런 걸 거쳐가지고 전무까지 올라갔어요. 사 년 만에 전무였고 사실상 차기 어떤 그 대표가 아니냐라는 이야기까지 다 있었고 아마 내부적으로도 그렇게 받아들였을 것 같은데 갑자기 이틀 전입니다.
그랬죠.
이틀 전에 평사원, 다스 감 이시형에게 물려주고 있는 단계다라는
그게 뭐 중요한 정황이었죠.
예, 그라는 정황들이 이제 있는데 그 부분을, 그 부분을 방어하기 위해서 이시형 씨가 뭔가 다스 내부를 장악한 흔적을 지금 없애고 있는 거 아니겠느냐라는 게 이제 다스 내부에서 조금씩 나오고 있는 얘기입니다.
예. 어, 예. 그 해석을 하려고 보면 그렇게밖에 할 수가 없는데 이제 와서 그거를 할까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보면 이제 오너가 재벌가의 아들들이면 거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 평사원으로 강등됐다라는 부분을 이전 대통령 측에서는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회사 법무실 소속 평사원으로 발령이 났습니다.
예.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간부가 평사원이 된 거죠. 이게 일반 회사라면 간부를 하다가 정년퇴직을 하든가 뭐 명예퇴직을 하든가 잘리던가 뭐 그렇게 되는 경우는 있어도 이렇게 갑자기 평사원이 되는 경우는 사실 뭐 굉장히 이례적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발령이 났고요.
예. 없죠. 예.
지금 원래는 기획본부 산하의 전무 이시형에서 기획실, 인사, 노무실, 총무팀 뭐 이런 굉장히 알짜 부서들이 다 이시형 씨 밑에 있었는데 이시형 씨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평사원이 되면서 지금 저 기획
음.
싶겠죠. 예를 들면 다스가 내 거라면 내 아들이 하루아침에 전무하다 평사원으로 강등이 됐겠느냐.
예.
이게 지금 이시형 전 전무와 관련해서 지금 뭐 비자금 조성이라든지 뭐 일감 몰아주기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좀 제기가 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런 물의를 일으켰기 때문에 그냥 평사원으로 강등한 거다. 결국은 다스는 내 것이 아니다.
음.
라는 얘기를 이제 하고 싶은 거죠.
네.
근데 지금 이제 저 부분은 뭐 불과 엊그제 이루어졌으니까 사실 그 전에 이천십 년부터 전무까지 초고속 승진할 때 그때 다스가 어, 이전 대통령
그렇죠.
같은 그런 부분들이 다 이제 사장 직속으로 지금 조직이 지금 개편이 된 상태고요. 홈페이지 안에 있는 그 조직도에서도 이시형 씨 이름이 사라진 상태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라고 다스에 물어봤더니 답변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다.
어. 예.
우리도 뭐 발령 이유는 알 수 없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제 내부에서는 이제 지금 이제 검찰 조사가 본격화되고 있으니까 지금 이시형 씨가 사실상 경영권 승계를 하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지적들이 계속 나와 있었잖아요.
네.
사실상 다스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것이고 지금 다스는